있잖아, 아리야. 우리 아까 거기 그 맨 처음에 들렸던 화장실 있잖아.
어,
거기에 나 뭐 떨구고 왔는데 거기 같이 좀 가주면 안 될까? 너 지도 잘 보잖아.
알았어.
히히.
응. 너는 그 떨어진 지가 언젠데 이제 알아.
아니, 몰랐지. 아까는 정신이 없어가지고 몰랐어.
아,
와, 여기 진짜 높다.
어, 이거 조심해서 와야 돼.
뭐야? 여기 이렇게 떨어져야 되는 거야?
아니, 여기 계단 있는데 너 급한 거 같아서 빠른 길로 왔지.
아, 뭐야. 아,
아, 공약만 안 세웠어도 안 될 따줘도 되는데.
아, 너 정말 공약까지, 반장 공약까지 잘 지키는 정말 오지고 지리는 반장이구나. 아, 여기네. 어. 잠깐만, 나 화장실 갔다 올게.
알았어.
냄새나니까 잠깐 닫을게. 아까 여기였거든요? 야, 너는 왜 머리밖에 없어? 응, 보이는데? 미래의 냄새가 나. 너 이 시간대에 고양이가 아니구나. 요태까지 나를 미행한 거야? 글쎄, 학교를 다니면서 네가 이 세계에 온 건지 왜 온 건지 누가 너의 편이고 너의 편이 아닐지 잘 찾아보도록 해. 그 뭔 말이야? 차차 알게 될 거야. 내 머리 위에 캐비닛을 봐봐. 어, 뭐야? 생각해봤어? 어, 뭐지?
너도 이제 잘 거니?
아니, 여기 조금 둘러봐도 되나?
아직 좀 바로 잘한 얘기는 없었으니까 봐도 되지 않을까?
그치? 너 지도 볼 줄 알아?
그럼 너 지도 없어?
어, 있긴 있는데 이렇게 봐본 적은 없어가지고.
왜? 여기 길 완전 정확한데?
그래? 여기 지금 우리 뒤에 있는 게 주작관이야?
그럼 여기가 주작관이지.
야, 우리 과수원 갔다 올래?
왜?
서리하자.
너 아까 매점 간식으로도 안 돼?
어, 나 지금 배고파 뒤지겠어.
아, 나 집에서 좀 싸운 거 있는데 하나 줘?
응. 그 너가 아까, 아니 뭐니 이게. 아, 진짜. 야, 너가 아까 그 빠른 길로 오자 그래가지고 나 지금 존나, 아이, 저 골병 들어 죽겠어 아주 그냥.
추울 때 먹으면.
아우, 아유, 힘들어 죽겠네.
아, 알았어. 째째하게 안 굴게.
배고프고 배고프고 힘들고. 아이고, 이걸로 되겠어? 이걸로 안 되지. 이걸로 안 돼. 아유, 배고파 죽겠어. 배고파 죽겠어. 우리 서리하러 갔다 오자.
지금은 너무 늦었어.
뭔 소리야.
깜깜하잖아.
그래도 그렇지. 가서 빨리 그냥 아무거나 가지고 오자.
너도 새벽 4시에 끌려가게 생겼어.
어? 괜찮아 괜찮아. 안 들키기만 하면 됐지.
아, 나 찜찜한데.
아, 잠깐만. 그 뭐냐, 물지 뭐 먹을 거 있지 않을까?
물지?
어.
물지 걔 별거 없어 보이긴 한데 일단 가서 물어보자.
그래.
걔 아까 방에 공부하러 가는 건지. 아, 먼저 들어갔는데. 혼자 뭐 먹고 있는 거 아니겠지?
그러게? 쉬.
이씨, 빨리 와봐.
김치 꺼내 먹자, 김치. 내 방에 김치 있잖아.
아, 좋아, 좋아. 내 방에 수박도 있어.
난 김치 개 좋아. 어, 진짜? 아, 맞다, 맞다. 수박 먹자, 수박. 오, 좋다, 좋다. 야, 그거 먹자.
오케이, 가자.
수박이랑 김치 먹을 생각하니까 막 침이 후룩 찹찹.
근데 침만 흘려야 돼. 싸는 거 아니지?
아니야, 아니야. 걱정하지 마. 내가 무슨 배변의 신인 줄 아니, 내가?
좀 이따, 좀 이따 쌀 때는 그냥 기숙사에 있는 거에서 싸.
어? 그래, 알았어, 알았어.
야, 오다가 진짜 싸겠다, 나. 아, 너 때문에 지금 장 운동이 활발해졌잖아.
어, 너도 매렵니? 아, 그렇구나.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원래 걸으면 그래. 원래 운동하면 장까지 운동이 활발해지면서 원래 좀 그런 편이지. 야, 어떻게 기숙사 부엌에 아무것도 없냐, 진짜. 어? 아, 참.
내일 가서 말해보자.
그러게. 아, 이거 학생 복지가 진짜 개별로야.
아니, 근데 너 어차피 당첨 쪽지 있어서 내일 매점 가잖아.
그치. 근데 지금 당장 배고픈 게 문제 아니겠어?
아,
어. 너 방에 요새 수박 있어, 진짜로?
양아, 슬픈 소식이 있어.
뭔데?
난 여기서 키가 크잖아.
어.
근데도 안다.
야, 이거 어떡하냐?
어, 닫는다.
어, 진짜? 오, 대박! 대박, 대박!
이거 하나 줄 테니까 내일 매점에서 뭐 사면 하나만 줘.
그래.
하나 주면 정 없으니까 세 개를 줄게. 어, 왜 다 다시 줘?
아니, 내가 안 먹어줬어. 와!
기록.
자네들 지금 뭘 먹는 거요?
아, 우리 수박 먹고 있어. 근데 너 여기 왜 왔어?
아니, 그냥 심심해서 와봤지. 그 나도 수박 하나만 주시오.
그래, 뻔뻔하네.
아이, 너도 내일 매점 가서 나 뭐 하나 줘.
그래, 근데 얘는, 어? 얘는 갑부집 딸이니까 투자할 가치가 있지.
그건 그렇지.
아이고, 시원하구만.
야, 근데 너도 배고프지 않았냐?
나 약간 배고팠지. 그래서 아까 그 이거 먹었어.
그게 뭔데?
언니가 자꾸
옥수수빵.
어, 나도 줘.
괴롭혀요.
억울합니다.
어, 뭐야, 뭐야.
어? 너네 상담실에서 벌써 왔어?
어, 근데 왜, 서재 학생들이 왜 다 일로 왔죠?
아니.
그냥 들어가는 길에 한번 들려보았네.
맞아,
아, 여기
그,
맞아.
수박, 예.
뭐 하고 있었는가?
수박 먹고 있었어요.
여기 천장 뜯어서 수박 먹고 있길래 나도 좀 얻어 먹었어.
어, 나도 줘.
나도, 나도.
아, 그렇소.
선생님, 날 수 있으니까 수박 따주세요.
아니, 나는 학교 기물을 파손하면 안 되지 않소.
예, 저희가 파손하는 건 괜찮나요?
얘들아, 나도 잠은 자야지. 내 방을 어디까지 뜯어먹을 셈이야. 야!
반장이면 나눠야지.
나도 닿네.
어이구, 하늘에서 막 수박이 우수수 하고 떨어지는구만.
그 황금소 유생은 아까
나도.
이거,
햇냥이 유생을 괴롭혔다고 하더니 사이가 좋은가 보.
너 호의가 계속되니 거의, 어?
같이 있는 걸 보니.
아유, 제가 누구를 괴롭힙니까? 이 친구가 저를 오해한 거삼.
아니, 제가 봐주는 거죠. 예, 아유, 자자, 너 먹어, 먹어.
어, 그 햇냥이 자네가 좀 그 마음씨가 넓은 것 같소.
자자자. 예. 먹어, 먹어.
이거 반장턱 한 거다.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좋아, 좋아. 반장떡 좋다. 우와.
이거 나중에 그 기물 파손했다고 청구 막 되고 그런 거 아니야?
자자, 이제
에,
언니 돈 많아?
그거는 뭐 내가 알아서 하겠소.
와.
그
와.
양이야.
다들 이제 방으로 돌아가시오. 벌써 잘 시간이오.
네.
얘 좀 봐라. 얘.
잘 자.
어, 왜?
네 방으로 딱딱 가.
잘 자.
안녕.
알았어.
또 울지 자네.
얘 내 방
옳지 언니,
양아, 양아.
수신 들어온다.
왜?
나가.
울지 자네, 이리
옳지 언니.
일로 와봐.
와보게나.
왜?
내가 너한테만 특별히 주는 거야.
뭔데, 뭔데? 이상한 거 주는 거 아니지?
일로 와봐.
꽝?
아니야.
꽝 쪽지?
아니야. 이거.
뭔데, 뭔데?
나 오늘 입 돌아가는 거.
우리 친하게 지내자고 내가 주는 거야.
어, 진짜?
어. 앞으로 잘 지내자.
와, 대박, 대박. 어, 그래, 그래, 고마워.
네. 잘 자. 나의 작은 들꽃.
그래, 자러 가. 뭔데, 뭔데?
그 자네, 다시는 그 나의 가마에 손을 대거나 그 내가
뭔 소리야! 네 가방에 손을 댄 적이 없는데!
자네들 잠 안 자는가? 그 예미룡 유생 빨리 자네 방으로
자네를 괴롭혔다는
선생님!
돌아가시오.
금소가!
네.
무슨 일이오? 무슨 일이오?
금소가요! 선생님, 금소가 저 방에 가둬두고 또 뭐라고 그래요?
말해보시오. 뭐라고 하였소?
아무 말도 안 했어.
제가 자기 가마에 간 적도 없는데 자기 가마에 가서 어쩌고 저쩌고 했다고.
<clears throat> 그런 적이 없어, 나는.
자네 그 외부 물건 반입이 금지라고 하였는데 그거
아니,
한 번만 더
가지고 지금
나중에,
그러면은 죽여버리겠다고.
그 유생을 협박한 것이오?
아니, 내가 다음에 내 가마를 돌려받으면 그 한번 태워주겠다고 한 거요.
예.
이 친구가 아주 정신이
이 말이 맞소?
거짓말.
오락가락하는구만.
아닙니다, 아닙니다.
누구 말이 맞소?
제 말이 맞습니다. 저는 괴롭힘 당했습니다.
여기 조금 이상한 것 같아.
그러니까 나 오늘 상담실에서 자.
아, 내가 보았을 때는 황금소 유생의 행실이 불량한 것으로 보아 햇냥이 유생이 맞는 말을 하는 것 같소.
화이팅. 난 방에서 따뜻하게 잘게.
그 황금소 유생은 말하시오.
그래도 예, 그래도 금소 사람이 3세 보는 기회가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번은 봐주시죠. 제가 억울하오나 그치만 금소 유생을 한번 봐주는 것이 어떤가 하는 생각입니다.
언니 상담실에서 잘 거면 내가 언니 방에서 자도 돼?
아, 좋소. 그 마음이 참 넓은 유생일세.
축한데 오늘만 자고 그러면 내일 열쇠 줄게 나한테.
그러면 두 유생은 서로 껴안고 미안하오를 외치시오.
아이, 실수.
봤다 가자.
그러자.
꼭 껴안기까지
<gasps>
해보시오.
해야겠소.
그래, 껴안기까지는 조금 에바인 것
내가 오늘만 빌려줄게.
아, 그래.
같습니다. 선생님, 수박을 주는 것으로 저는 거시기의 의미를 전하겠습니다.
내가 차라리 뜨거운 방이 낫겠어. 내 방은 좀 그래.
그 자네, 이거나 먹으시오.
그러면
와.
아이, 좋소.
아니, 근데 내 방은 진짜 무슨 무덤 같잖아.
오늘은 첫날이니 내 이걸로 봐주겠네. 그거 다 이젠 각자 방으로 들어가시오.
아니, 근데 무섭잖아.
제발 주무시오.
예.
저
어, 잘 자.
무섭단 말이야.
친구 나를 보자지 않았네.
<laughs>
왜, 뭔 일인데, 뭔 일인데.
내 방 너무 무서워.
아.
자네들 나도 퇴근하고 싶으니 제발 좀 잠을 자세.
선생님, 저 근데 방에 열쇠 못 받았는데요.
들어가시오. 그 방 안에 열쇠가 있다고 내가 세 번을 말하였소.
아, 네.
방 안에 있어요? 나도 몰랐는데.
이거 어떻게 쓰는 거야?
다 들어갔는가?
아, 여기 있구나.
입 돌아갈 것 같은데. 아,
아니, 그 유생이 까다롭게.
뭐가 없네. 채. 웰컴 키트 같은 것도 아무것도 없어? 아, 참나.
자네는 아직도 공부를 하는 겐가?
와, 대박.
예.
아,
와.
일찍 잠을 좀 청하고 내일 아침 일찍 일어나시오.
바람 들어오는데? 아,
아, 오풍 쩔어.
아, 위에서 들어오는데? 아,
말이 자네 목소리가 담장을 넘고 있소. 조용히 하시오.
아,
아니, 내 생각에 아리 그거 때문에 우풍 개쩌는 거 봐. 그 뭐냐. 그 아까 수박 파 먹어가지고. 그죠? 아, 맞다. 아까 이거 안 봤잖아. 그죠? 가의 비밀 이야기. 가의 주장. 단군이 절대선의 존재라고 생각한다면 그건 잘못된 생각이야. 이걸 누가 쓴 거지? 아리야, 앉아.
알지.
그래요, 얼른 자.
아, 아, 춥다.
왜 추워?
아, 내일 일어나서 매점 받을 수 있겠지?
<coughs>
양아, 잘 자. 매점 꼭 갈 수 있어야 될 텐데. 양아, 잘 자.
그래. <coughs> 그래, 그래. <coughs> 거참참. 아휴, 참나. 아휴, 진짜 아까 수박 좀 파먹었다고, 그죠? 그 뭐냐, 저희 나중에 아리방 가가지고 또 파먹읍시다. 예. 이거 한 번만 파먹고 끝나기는 좀 아쉽잖아. 아, 이거 아까 자연을 어쩌고 방에 갔어야 되는데, 그죠? 아, 이거 아깝다. 이거 저게 진짜 식량인 줄 알았으면 내가 저 방을 쓰는 건데, 아, 너무 아깝네 진짜. 이제 슬슬 취침을 하도록 합시다. 예, 다들 아, 진짜 아리 천장 뚫리든지 말든지. 근데 내 방 아니니까. 아, 생각해보니까 내 방 아니게 더 나은 것 같아. 그죠? 어? 왜냐면은 내 방이면 막 다른 애들한테도 막 나눠줘야 되잖아. 근데, 응? 근데 내 방이 아니면 파먹어도 괜찮잖아. 그죠? 그죠? 어? 그죠, 그죠? 아리 내일 비 맞는 거 아닌가요? 이 수상한 쪽지는 대체 뭘까? 생각해봤어? 뭘 생각해봤냐는 거지? 일단 넣어놓읍시다. 당첨은 내일 가지고 가야 되니까, 그죠? 당첨은 내일 가지고 가야 되니까 일단 두고, 그리고 이제 슬슬 자도록 합시다. 아휴, 정말 진짜. 그러면 우리 내일 아침에 일어나서 보도록 합시다. 그치? 생각해봤어? 땡땡 알이 뭘까? 포도알? 풀알? 뭘까? 근데 이상하게 선생님한테도 저 귀신이 눈앞에 안 보이는 것 같고, 다른 애들도 저걸 전혀 못 본단 말이에요? 나만 볼 수 있는 것 같은데 내 생각에 다른 학교, 다른 뭐 화장실이나 아니면은, 응? 뭔가 구석진 곳 이런 데 또 저런 애들이 있지 않을까? 그지? 그러면은 학교 구석구석을 좀 내일은 탐사를 해볼 수 있을라나? 잘 모르겠네.
배가 아프면 해우소를 가야지.
뭐야? 누가 배 아픈가 봐. 선생님!
자네 뭐 하는가?
선생님, 자물쇠가 부서졌어요!
어허.
어떻게 날아요?
방에 들어가 있게.
예.
그냥 침대에 누워 있게나.
예, 예.
사부가 이걸 고치는 걸 그렇게 보고 싶소.
아니, 저는 아까, 뭐, <clears throat> 네. 이런 거나 읽어봐야겠다. 내일 예습할 겸, <clears throat>
그 동제 유생들은 참 모범생인 것 같소. 해옥수 유생 거기 기다리시오.
그럼. 주작관 학생들의 입학을 축하합니다. 뭐 이런 게 아까 있었죠? 겨울에 세차게 불었던 얼어붙은 바람을 등에 지고 꽃이 만개할 봄으로.
자네 문을 잠그고 잘 텐가?
예, 이거 제가 뭐 안에서 열 수 있는 거 아닌가요?
그래, 오늘은 그냥 열어놓고 자시오. 내일 아침에 내가 고쳐놓겠네.
에? 아, 그럼 문만 닫아놓고 잘게요.
아, 좋소, 좋소.
그러면 이거를 내가 다 가지고 있어야지.
해옥수 자네 상담실로 갑.
<laughs> 오, 상담실 가. 읽는 척 하려고 했는데, 그죠? 학생들의 모습을 보니 부쩍 성장한 것과 같이 보여 단군님의 흐뭇한 웃음이 눈에 선명한 듯합니다. 주작가는 인간 세상의 평화와 혼돈의 균형을 통해 질서를 정리하신 단군님의 널리 인간을 이롭게 하라. 즉 홍익인간 정신을 이어받아 설립된 특수목적 교육기관입니다. 한반도에 서식하는 인간 종족을 제외한 많은 종족 중 능력이 뛰어나며 인간과 가까운 학생들을 우선 선발하여 일정 기간 동안 교육하고 최종 선발 과정을 거쳐 12지신으로 임명하게 되며 12지로 선발된 12마리의 동수한 동물들은 인간 세계의 시간을 담당하여 관리하게 됩니다. 주작관, 현무관, 청룡관, 백호관 4개 학교에서 12지는 골고루 선발되며 선발 과정에는 한치의 부정함이 존재하지 않음을 약속드리는 바입니다. 또한 본관은 4개 학교 중 유일하게 단군님께서 직접 설립하신 곳으로 그 어느 것보다도 능력이 출중한 교수진과 다른 학교에서는 찾을 수 없는 좋은 신식 시설을 보유하고 있는 곳이므로 입학생들의 능력을 갈고 닦는 데에는 차질이 없을 것입니다. 다시 한번 입학을 축하드리며 본 교에서의 수행을 통해 자신의 능력과 심신을 잘 갈고 닦아 좋은 결과를 맞이하기를 바랍니다. 각 입학생의 입학 허가서는 전서구를 통해 개별 송부되었으며 입학식 당일에 허가서와 함께 첨부된 필요 서류를 작성 및 지참하여 등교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작관의 학생들을 믿고 맡겨주심에 감사함을 표하며 간에 두루 평안하시기를 바란대요. 근데 왜 갑자기 똥 싸다가 떨어졌는데 여기로 왔느냐는 거지. 나는 서류 제출한 적도 없는데? 어떻게 된 거지? 그죠? 도대체 어떻게 된 거냐?
신식 시설인데 기숙사는 왜 이래요? <laughs> 모르겠네. 어쨌든 뭐 당장 돌아갈 방법이 없는 것 같으니까 우선은 일단 여기 학생들이나 선생들이 하는 그런 어쩌고 저쩌고에 그냥 장단을 좀 맞춰보도록 합시다. 내일 일어나서 한번 학교 곳곳을 좀 돌아다녀 보거나 아니면은 예, 뭐 그런 식으로. 여기 지금 보니까 시간도 좀 불안정하고 시간이 약간 휙휙 바뀐다 그랬거든요, 계속. 그리고 내 눈에만 보이는 귀신들이 있단 말이야. 그쵸? 우선은 내일을 기약해야겠네요. 잠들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들 간에 평안하시기를.